Nice! 야, 다 했다 완전. 아, nice. Not bad. 이 영광을 자리야에게. Shout out to 자리야. Nice 대박! Nice! 한 마리 더! 뭐야? 야, 얘 어디? 야, 얘 왜 하늘에서 떨어져 갑자기? 와, 존나 똑똑하네. 아, 수고.
Nice nice.
아, 에코 형, 자리야 형 진짜.
Nice. 시그마랑 트레랑 싸우는 중.
야, 씨발 도착! Nice.
살리고.
Holy shit. Nice. 아, 언니들 너무 좋아요. Nice 김호진. Nice. 배치 4승 0패. 전적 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배치 4승 0패 중인데 5승 0패하게 해주세요. 힘 좀 내주세요, 엄마, 오빠들.
예, 화이팅.
화이팅.
또 저 새끼 존나 모남 참고로.
아, 왜요? 전판에 만났어요?
예, 전판 저기였는데 개 털었어.
오케이 오케이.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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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오케이, 또또카!
하네.
진짜 개못하네. 뒤에 윈선, 뒤에 윈선 무리한다. 윈선 무리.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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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윈선 nice nice.
그거 한 번만요. 없나?
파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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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커.
원숭이 던지 이제 그거다 콩이다 조심. 용찬 중 보냈어.
폭탄 폭탄 폭탄.
한 조심하시고. 아이고 우리 힐러.
아이고, healer 다 밟을 거면 마지막에 밟아야 돼요.
아니 holding 가능함.
아, 그럼 마지막에 마지막에 엄청 마지막에. 그러면 이거 6명 다 모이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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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holding 내가 해줄게 이거.
오케이, 자리 합류했고 솔저 합류했고. 오케이, 이제 돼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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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왼쪽에.
메시컷 메시컷 메시컷. 우리 겐지 케어 좀, 겐지 케어 좀. Nice 윈스턴 컷. 안 될 것 같아 이거. 많이 막았어요.
아이고 까비 아깝다.
근데 빼자 이거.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우리 솔저 2층.
완전 빼 완전 빼. 루시우 궁으로 눈치 보면 써요. 좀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그때 써요. 아, 루시우 궁 안 써도 되겠다 이거.
솔저 솔저 공학.
루시우 궁 아껴요. 뽕도 아껴도 될 듯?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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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겐지님 자리 잡아요. 이번 님 걸로 막아야 돼. 겐지님 Z 누르면 뽕검 가자는 그걸로 알아드릴게요. 뽕 겐지한테 뽕, 겐지한테 뽕, 겐지 뽕, 겐지 뽕, 겐지 뽕. 비트 써야 돼, 비트 써야 돼, 비트 써야 돼 그냥. Nice.
베스미트 밀자 이거.
자리야 잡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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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자리야 last.
끝까지 끝까지 잡았어 잡았어.
Nice.
솔저 솔저.
솔저 컷.
아 우리도 세명 컷이야. 우리 healer 없어 지금.
4명 컷. 아, 예. Nice. Perfect. 호빵 캐봐, 호빵 캐봐.
피터 당했어.
오른쪽 방에 윈스턴, 윈스턴. Nice.
오케이.
아, 이거 아, 네, 오케이.
좋아요, 카운터. 겐지 먼저, 겐지 먼저.
이번에 뽕겐 뽕겐. 그거 뽕 필요하면 Z 누르세요. 제가 대신 브리핑 해드릴게요, 아나님한테. 겐지한테 뽕, 겐지한테 뽕, 겐지한테 뽕, 겐지한테 뽕. 아, 뒤에 솔저 케어줘. 아, 나이스 겐지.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4, 윈스턴 1.4, 윈스턴 2.4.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컷. 가자 가자 가자. 자탄 써야 돼요 이제.
아, 잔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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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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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one, 겐지 one. Nice.
나이스.
Nice. 비시오.
아, 잘했어요. 우리 6명 모두 다. 우리 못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아, 제발.